Game clock 삼 초, 이 초, 반대편 잡고 코너에서 석점! 버저비터!
너무 좋고요. 또 이 차전을 이길 수 있게 돼서 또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겨서 더 좋습니다. 아, 우리 여기 수원인데 저는 창원인 것 같았고요. 뭔가 환호 소리가 창원에서 만큼 또 그렇게 들렸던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고 또 월요일에 있는 수원에서 있는 경기 꼭 응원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딱 몸풀 때부터 팬들이 이제 원정단 오셔가지고 노란 풍선 흔들면서 해주셔가지고 좀 더 힘이 났는데 이렇게 마지막까지 좀 극적인 <laughs> 게임을 하게 돼서 팬들의 응원 덕이라 생각합니다. 아, 믿고 있었어요. 믿고 있었고 제가 극티인데 진짜 뛰어나갔는데 눈물 날 뻔했어요. <laughs> 그 정도라고 설명하면 될 것 같습니다. 냉탕이 잠깐 온탕이 되었습니다.
윤원상 미쳤다 진짜. 윤원상이 <laughs>
그 원, 원상에게 한마디 해준다면?
네?
원상에게 한마디 해준다면?
어, 원상이 예, 이번 시즌 정말 고생 많았는데 뭐 옆에서 같이 이제 지켜봐 보기도 하고 많은 많이 뭐 밥도 먹고 뭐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도 많이 했는데 오늘 그 고생한 걸 오늘 다 원상 입장은 모르겠지만 고생한 걸 오늘 많이 대가를 받은 것 같은 느낌이어서 이제 윤원상의 시즌은 지금부터지 않을까. 네, 앞으로 이제 챔프전까지, 챔프전 칠 차전까지 좋은 경기 보여주고 원상이 다치지 않고 저랑 같이 나라를 위해서 군대에 입대하면 될 것 같습니다. 원상아 진짜 진심으로 축하해. 진짜 미쳤다 윤원상.
You're, you're my translator. You're translator. What? What's the question? Question, question.
Today today game 소감 소감.
Oh, Wonzong, crazy, crazy, Wonzong.
어, 어, 예. 다 똑같아요, 형. 이게, 이게 다 뭐냐 국적은 달라서 오늘 경기 보신 분들은 다.
I, I, I was on the court, Wonzong shot it. I look up. <laughs> I said, wow, crazy. Hey, Wonzong M V P.
어. 근데 나 감사합니다.
M V P!
저희는 할 수 있었습니다. 해바라기들의 그 풍선을 저희가 또 잊을 수 없죠.
모르겠어요. 저도 운다고 저도 운다고 바빠가지고.
여기 뒤에 다 울었어요.
저도, 저도 눈물 여기까지 났어요.
뭐 제가 뭐 필요, 말이 필요하네요. 저 엄마 저거. 예, 아 눈물 나더라고요. 아 진짜.
그동안 마음고생 심했을 텐데 오늘 하나로 다시 윤원상이 돌아왔다.
아, 원상이, 아, 원조 아들이잖아요. 원래 조원상인데 첫, 첫째 아들이잖아요. 아, 역시 첫째 아들. 지렸다.
저는 원상이 항상 믿고 있었기 때문에 원상이 저는 많이 뛰어야 된다고 항상 늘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 또 한 건 해주네요. 군대 가기 전에.
원상이 제, 제 룸메이트 내가 믿고 있었다고 어제 밤부터 제가 이 멘탈 케어 했거든요. 잘하네요, 역시. 나이스. 오늘 승, 아직, 아직, 아직 아니야. 오늘까지만. 승리의 기쁨은 오늘까지만.
아, 그럼요.